나무꾼, 나무꾼 진돌. 아, 가지치기 해주는 거냐 니가? 아야, 그건 생나무야. 엄마, 말, 으, 가자. 생나무를 끊으려고 하면 끊어지니 그게? 음, 좀 아까도 금동이네 식구들을 만났는데 여전히 소심한 짱이랑 금동이. 금동이는 진돌이랑 잘 놀고, 그래서 많은 얘기를 나누다가, 아, 저희 사는 곳에도 점점, 왜 옛날에는 그런 얘기 있잖아요. 개똥도 약에 쓸라면 없다. 근데 저희 단지는 사람 다니는 한복판에도 양심 없이 그렇게 버리고 가시는 분들이 계실까요? 약도 쓸 때나 찾아야지 아무 데나 그렇게 해놓으면 과유불급입니다. 진돌이도 산책하다가 똥을 많이 밟아서 안 씻겨도 될 때도 씻겨갖고, 왜 강아지들도 더개 행개 해갖고 더러운 개가 행복한 개다 뭐 이런 얘기도 있잖아요. 근데 저희 진돌이는 누나 때문에 안 씻을 수가 없어요. 거기 왜 갈라 그래 또. 요 옆에 넘어가는데 여기 밭 같은 데로 가려고. <clears throat> 아, 그래도 금동이네가 또 진돌이가 화면빨이 안 받아서 그렇지 실물로 보면 상위 일 퍼센트라고 얘기를 해주시니까 기분이 좋네요. 고슴도치도 자기 새끼 이쁘다 그러면 좋은 건데 <clears throat> 저도 진돌이 이쁘다 그러면 기분이 좋죠. 근데 간혹 엘리베이터에서 마주칠 때 진돌이 보고 깜짝깜짝 놀라시는 분들이 있어요. 어머 깜짝이야 하고.
제 눈엔 애기라도 무서워하는 분들한테 무섭죠. 그죠? 이 배수로에 길냥이들이 간혹 숨어 있더라고요. 아우, 거기 가면 안 돼, 임마. 그래서 그런가 진돌이가 자꾸 일로 다니려고 저 또 고양이 냄새 맡고. 진돌이가 보면은 고양이 냄새 맡고 그러면 요, 어, 가만히 있어봐. 요 등하고 여기를 이렇게 일자로 세워요. 좀 냅둬야 되는데. 어, 어디까지 가니, 임마. 거기 올라가면 안 돼. 안 돼, 안 돼. 이리 와. 이리 와, 이리 와. 안 돼. 거기 가면. 흘려. 또 이상한 데 가려고 그래서 끊어야 되겠네요.